똑딱똑딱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 꾹꾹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릴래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예수 예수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콩닥콩닥 기다려요. 예수님께 칭찬받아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몽글몽글 마음이 부풀어요. 딩동딩동 초인종 소리에 함께 모여 신나게 준비해요. 예수님 기다리는 파티 파티. 우리 우리 주인공 예수님 모두 같이 손잡고 춤춰요. 반짝반짝 빛나는 왕관을 다시 오실 예수님께 드려요. 쓱싹쓱싹 마음을 청소해요. 예수님 기뻐하는 마음으로 새하얀 마음의 옷 입어요. 예수님 좋아하는 멋진 옷을. 우리 우리 주인공 예수님 모두 같이 손잡고 춤춰요. 반짝반짝 빛나는 왕관을 다시 오실 예수님께 드려요.
듬뿍듬뿍 사랑이 가득해요. 너도 나도 나눠주는 예쁜 맘 룰루랄라 기쁨이 넘쳐나요. 예수님 함께하는 파티 파티. 우리 우리 주인공 예수님 모두 같이 손잡고 춤춰요. 반짝반짝 빛나는 왕관을 다시 오실 예수님께 드려요. 기, 기, 기다려요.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예수님은 그 모습 그대로 우리에게 다시 오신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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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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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 사랑하는 여러분, 그날을 기다리며 죄를 멀리하고 흠없이 살아요. 평안하게 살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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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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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요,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기쁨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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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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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아멘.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망이 넘치는 여름성경학교 두 번째 주일이에요. 유치부 친구들이 교회와 가정에서 모두 즐겁고 소망 가득한 시간을 보내고 있더라고요. 우리 친구들 모두 칭찬해요. 오늘도 다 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요. 오늘의 찬양 제목은 예수님을 기다려요예요. 이 찬양을 잘하면 성경 말씀을 다 그대로 외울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찬양 드려요. 다 같이 일어서 할렐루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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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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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예수님은 그 모습 그대로 우리에게 다시 오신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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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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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 사랑하는 여러분, 그날에 기다리며 죄를 멀리하고 흠없이 살아요. 평안하게 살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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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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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요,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이와 평강과 기쁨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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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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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칭찬받을 심판의 날을 기다려요예요. 다 같이 성경 준비! 성경을 읽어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주 앞에서 점도 없고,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나타나기를 힘쓰라. 베드로후서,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성결아, 무슨 신나는 일 있었니?
전도사님, 저 오늘 어린이집 선생님께 칭찬받았어요. 선물도 받았고요.
정말? 성결아, 축하해. 어떤 칭찬을 받았니?
오늘 줄넘기를 했어요. 그런데 한 번에 다섯 번이나 했어요.
정말? 성결이가 줄넘기를 정말 아주 잘하는구나.
네, 처음엔 못했는데 연습을 하니까 진짜 잘하게 되더라고요. 앞으로도 연습할 거예요.
와, 성결이가 연습대장이네. 와, 성결아, 멋지다, 멋져.
음.
음.
고맙습니다.
그래, 우리 성결이가 선생님께 칭찬을 받아서 정말 기분이 좋구나. 그런데 성결아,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칭찬은 엄마나 아빠, 선생님께 받는 칭찬이 아니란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칭찬은 뭐예요?
음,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칭찬은 바로 하나님께 받는 칭찬이야.
하나님께요? 하나님께서 저도 칭찬해 주세요?
그래, 우리 성결이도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어.
어떻게 하면요?
성경 속에 그 답이 있단다. 우리 같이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유학교회 친구들, 안녕? 친구들은 아빠, 엄마 말씀 잘 듣는 아이인가요? 말씀을 잘 들으면 잘했다 하고 칭찬을 들어요. 하지만 아빠, 엄마의 말씀을 잘 듣지 않으면 어떤가요? 무서운 얼굴로 아빠, 엄마한테 혼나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았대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아모스는 이스라엘 시대에 살았던 선지자였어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달해주는 일을 했어요. 아모스가 살았던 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았어요.
예배드린 척만 해도 하나님은 잘 모르실 거야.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거야.
부자인 사람들은 욕심만 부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았어요.
너무 배가 고파요. 먹을 것을 조금만 나누어 주세요.
이건 다 내 거야. 나 혼자 다 먹을 거라고 저리 가!
가난한 사람들은 점점 더 배가 고프고 힘들어졌어요. 하나님은 나쁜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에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아모스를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아모스야, 내가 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
어느 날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꿈을 꾸게 하셨어요. 파닥 파닥 후두두두두두두 수많은 메뚜기 떼가 날아왔어요. 얼마나 많았던지 땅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또 화르르르 뜨거운 불이 솟아나서 땅을 모두 삼켰어요. 하나님이 죄를 짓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내신다는 뜻이었어요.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다림줄을 잡고 서 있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기준대로 죄를 심판하시겠다는 뜻이었어요. 깜짝 놀란 아모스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을 멈춰주세요.
하나님은 또 아모스에게 숨어 있는 사람들을 찾는 꿈을 보여주셨어요. 두리번 두리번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들 어디 있나? 두리번 두리번 나쁜 행동하는 사람들 어디 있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혼내신다는 뜻이었어요. 아모스는 슬퍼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거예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를 혼내시는 무서운 분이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심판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심판은 무서운 일이 아니라 기쁜 일이랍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 아저씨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날을 기다리면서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칭찬받기 위해 베드로 아저씨가 말한 것처럼 살아야 돼요. 어떻게 하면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가족과 친구들을 사랑하면서 사이좋게 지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요. 선한 일을 하고 악한 일은 멀리하면서 지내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 칭찬받을 것을 기대하면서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기로 꼭꼭 약속해요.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우리 모두 칭찬받을 것을 기대하면서 그때까지 거룩하고 경건하게 지내기로 약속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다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예배였어요. 부자들은 욕심을 너무 부리고 힘든 사람을 도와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괴롭혔어요. 가난한 사람들은 점점 더 힘들어졌대요. 어느 날 아모스 선지자는 꿈을 꾸었어요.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모스야, 내가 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
하나님께서는 아모스에게 꿈속에서 죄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메뚜기가 많죠? 어, 메뚜기가 이렇게 많으니까 너무너무 무서워요. 하나님께서 메뚜기로 심판하신대요. 아, 뜨거워. 어, 온 땅에 불이 가득해요. 피할 곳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뜨거운 불로 심판하신대요. 온 땅이 불로 가득해요. 어? 선지자님, 지금 뭐 하시고 계세요? 지금 뭘 잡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다림줄을 잡고 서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기준대로 죄를 심판하시겠다는 뜻이에요. 메뚜기도 뜨거운 불도 다림줄도 숨어있는 사람들을 찾아내서 벌하시는 것도 모두 아모스 선지자님의 꿈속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모스에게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심판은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는 무섭고 두려운 것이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들에게는 칭찬을 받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하고 죄를 멀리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는 날 우리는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도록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도록 해요. 우리 다 같이 고백해요. 거룩하고 거룩하고 경건한 모습으로 경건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기다려요. 예수님을 기다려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해요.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사랑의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까지 거룩하고 경건한 모습으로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소망을 품고 기다릴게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소망 달력을 보며 말씀도 읽고 기도도 잘하고 있지요? 오늘은 벌써 팔월 이일이네요. 자, 소망 달력이 벌써 둘째 줄을 모두 다 완성하고 세 번째 줄까지 갔네요. 오늘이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날이에요. 오늘은 주일이니까 매일 하는 기도를 하면 되겠죠?
자, 혹시 앞에 부분에 하루 이틀을 놓쳤더라도 걱정하지 말고 오늘 날짜부터 차근차근 하길 바래요. 오늘부터 팔월 팔일까지는 여름성경학교 둘째 주일 주간이에요. 주중에는 새김북스 이 과에 있는 키즈 퀴즈와 키즈홈을 부모님과 함께 해보세요. 이 두 가지는 전도사님이 동영상을 보내주니까 동, 전도사님이 보내준 영상을 보며 함께 하는 거예요. 그리고 키즈 플러스는 부모님과 함께 새김북스를 보며 읽어주세요. 다음 주일은 벌써 여름 성경학교 마지막 날이네요. 우리 마지막까지 힘내서 열심히 여름 성경학교에 참여하도록 해요. 우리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